지금도 미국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지도자가 있습니다. 그 지도자가 누굴까요? 예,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입니다. 지금도 미국 국민들은 자신의 대통령 링컨 대통령을 지금도 자랑스럽게 그리고 지금도 가장 사랑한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링컨 대통령의 재임 시절 있었던 한 일화가 있는데, 당시 아주 정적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 링컨의 정적들이 많아서 이 링컨 대통령을 이제 호위하고 그리고 경호하는 그 비서실은 굉장히 신경이 날카로웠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도 한 노인 할머니가 대통령 만나러 왔다고 그 비서실에서, 그 경호실에서 대통령을 만나게 해주겠습니까? 안 되는 것이죠. 맞고 할머니 돌아가시라고, 우리 대통령 만날 수 없다고 그렇게 옥신각신하는 모습을 진짜 링컨이 자기 사무실에서 나오다가 발견한 거예요. 무슨, 무슨 일이십니까? 아, 저 할머니가 찾아오셔가지고 지금 대통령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아, 들어오시라고 하세요. 그 할머니가 링컨 대통령의 집무실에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링컨 대통령이 할머니에게, 할머니, 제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근데 그 할머니가 하는 말은 대통령이 나에게 도와줄 거 없다고, 왜 오셨습니까? 했더니 이 할머니가 자기가 가져온 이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내는 겁니다. 무엇을 꺼내냐면 이 할머니가 아침에 직접 구웠던 쿠키. 그러면서 그 대통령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부족하지만 제가 대통령께 드릴 것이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평소에 좋아하신다는 쿠키를 구워서 찾아온 것입니다. 국정에 매우 분주하고 바쁘실 텐데 조금이나마 수고에 보답하고 내가 그렇게 자랑스러운 대통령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담아 드리고자 왔습니다. 그런데 이 에피소드, 이 사건은 평생 링컨 대통령이 자기의 인생에 가장 행복한 순간이 언제였는가 많은 사람들이 질문하지 않겠습니까? 대통령, 각하, 당신의 인생에 가장 행복한 때는 언제였습니까? 이런 질문을 받는 그 순간마다 가장 행복한 때가 언제였는가? 이때, 이때. 내가 가장 바쁘고 가장 힘들고 가장 많은 비판을 받고 있고 그리고 가장 많은 정적이 있을 때, 그때 나에게 찾아오신 할머니, 그 할머니가 나에게 쿠키를 줬다.
그러면서 나에게 했던 말, 그리고 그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다. 그리고 이것이 지금도 미국 국민들이 가장 사랑하는 이 링컨 대통령의 일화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신 순간, 이 아벨이 자기의 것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께서 무언가 부족하시기 때문에 받으셔서 행복하시고 기쁘시다, 아니겠죠. 그런데 이 아벨의 드림이 왜 하나님께 의로운 드림이 되었는가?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으로 인정해 주셨다. 더 나은 제사로 인정해 주셨다. 똑같이 아벨과 가인이 드렸습니다. 그런데 아벨의 드림은 질적으로 차이가 있었습니다. 양의 첫 새끼. 아벨은 양의 첫 새끼지만 가인은 첫 번째 농산물 아니다. 그냥 농산물을 드렸다. 아벨의 드림은 양의 첫 새끼, 이 첫이 의미하는 퍼스트입니다. 우선순위. 하나님께서 나의 우선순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벨의 드림을 믿음으로 평가해 주셨고 의로 평가해 주셨다. 그리고 좋은 것을 드렸습니다. 아벨은 양의 첫 새끼만 드린 것이 아니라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하나님께 드렸죠. 여러분, 기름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예외 없이 성경에 나오는 기름은요, 좋은 것입니다. 그는 정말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왜 좋은 것을 드리겠습니까? 그렇죠. 하늘로부터 온갖 은사와 선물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데 내가 지금 이 땅에서 누리고 있는 이 좋은 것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감사와 감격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받고, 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인생에 좋은 것을 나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아벨에게 있어 하나님을 향한 드림, 이 드림 그 자체가 믿음이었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의 의로 평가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병 여러분, 군가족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드림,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어요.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우리의 믿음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그렇다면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간과 눈물과 정성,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여러분 기뻐하신 하나님, 그 기뻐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 놀라운 약속이지 않습니까? 너희는 먼저 퍼스트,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우리에게 모든 필요한 것들 주님께서 하십니다. 채워주시고 우리의 가정과 부대와 교회와 삶의 터전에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우리의 공동체 소중한 이 나라가 되기 위해서 오늘 성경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오늘 이 아벨의 믿음 설교 세 번째 시리즈, 아벨에게 있어 믿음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은 오늘 이 성경에 의거하여 어떻게 우리의 믿음을 성경적으로 다듬어 가야 할 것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도 우리는 이 성경 본문 속에 던지고 함께 주의 음성을 들을 때 세 번째로 믿음이란 나 자신을 드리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 성경에 나오는 드림, 그리고 이 드림 정신을 묵상할 때마다 성경이 강조하는 교훈 중에 하나는 결코 드림은 물질의 문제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드림의 정신을 강조하는데 우리는 보통 이 드림이 물질 아닌가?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드림은요, 존재의 문제요, 철학의 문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은 드림을 통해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돈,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를 드리는 것이다, 우리의 정신을 드리는 것이다. 고린도 후서를 보시면 바울이 마게도냐 교회 이야기를 하는데 마게도냐 성도들의 드림의 정신은 모본이다. 그들의 드림 정신을 배워야 한다고. 그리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배우라고. 그렇다면 이 마게도냐 성도들이 어떻게 드렸는가? 자, 우리 고린도 후서 팔 장 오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자, 드림 정신이 나오죠. 그 어떤 것보다도 먼저 자신을 드리는 것이다. 자신을 드리는 것이다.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보시고 의로 평가하신 아벨도 양의 첫 새끼와 기름을 드리기 전 먼저 자신을 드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의 정신과 나의 존재. 여러분, 이것은 나의 창조자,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믿음이 있었고, 이 믿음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평가하시고 칭찬해 주시고 그의 존재를 드리는 아벨뿐만 아니라 이 마게도냐 성도들의 그 드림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들 자신을 받아주셨다, 믿음으로 평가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프리카 선교의 선구자 데이빗 리빙스턴 선교사, 제가 종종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냥 이 아프리카에서 선교하다가 사자에게 물려 죽을 뻔했지 않습니까? 그의 전기에는 마치 고양이에 물린 쥐와 같았다. 자기가 그냥 사자가 어깨 죽지를 물고 막 흔드는 거예요. 정신이 혼미해지는 가운데 야, 내가 오늘 이렇게 죽는구나. 눈을 떠보니 고국, 자신의 고국 영국에 돌아와서 죽을 뻔한 거예요. 이제 치료, 치료를 받고 또 아프리카로 간다고 하니 그를 사랑하는 성도들이 말리는 것이죠. 그때 한 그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신 사명을 붙들고 있는 한 나 죽지 않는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가만히 내버려 두시겠는가? 내가 하나님의 사명을 하면 하나님의 지원이 부족하지 않다. 정말 중요한 것은 사명이다. 이 고백을 한 유명한 이 데이빗 리빙스턴 선교사님의 어린 시절, 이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가 어렸을 때 자기가 나가던 교회 선교 부흥 집회가 있었게 되었는데 이 선교에 대한 메시지가 선포된 후 헌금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헌금 시간에 자기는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했는가? 그냥 앞을 뛰쳐나가서 이런 고백을 했대요. 저는 지금 드릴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 자신을 드리겠습니다. 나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것은 나입니다. 내 자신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강조하는 드림 정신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믿음이란 무엇인가? 내 자신과 존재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이 성경 본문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보실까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자, 여기 보시면 이 아벨의 드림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친히 증거하셨다. 하나님께서 아벨의 드림에 대해서 친히 증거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의로운 자라는 증거를 얻었다. 오리지널 텍스트 보실까요? 우리 창세기 사 장 사 절입니다. 창세기 사 장 사 절입니다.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아벨이 양의 첫 새끼와 기름을 드렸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양의 첫 새끼를 받으셨을 뿐만 아니라 뭐가 나옵니까? 예, 아벨을 먼저 받으셨어요. 왜냐하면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기름에 앞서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드렸다. 하나님께서도 아벨 자신을 먼저 받으셨다. 다시 말하면 제물만 열납한 것이 아니라 먼저 뭘 받으셨다? 먼저 아벨이라고 하는 사람을 받아주셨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의로 칭찬해 주셨고 아벨이 최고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제물과 드림보다 중요한 아벨의 헌신을 주님께서 받아주셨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목숨을 드리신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지만요, 그 이전에 앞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생명을 드리셨습니다. 가장 소중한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고 구원하시기 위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드림 말입니다. 그 목숨을 드리신 후 주님께서 우리의 목숨을, 여러분, 이 모든 우리의 드림 앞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을 드리신 그 사건 말이죠. 오늘 이 성경 본문은 믿음의 조상, 그리고 성경의 이 믿음의 장, 히브리서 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는 이 아벨의 믿음, 그 믿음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모든 것을 인정하며 그의 소중한 첫 번째 것을, 가장 좋은 것을 드렸던 사건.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정말 중요한 것은요, 사실 아벨도 지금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아벨은 갔고, 그런데 이 중요한 이 성경의 믿음이란 무엇인가? 그런데 아벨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승리할 수 있었고, 근데 그 하나님, 아벨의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그 동일하신 하나님께 아벨이 우리에게 보여준 믿음의 모본이죠. 왜냐하면 믿음장이 오늘도 우리에게, 성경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고 계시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동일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동일한 믿음으로, 우리의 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면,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자신을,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며, 그리고 우선순위를 드리며, 그리고 가장 좋은 것을 오늘 저와 여러분 주님께 드릴 수 있다면, 그렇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몸담고 있는 우리 교회와 가정과 부대와 모든 삶의 터전에 너희는 먼저 너희는 퍼스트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이 아프리카와 중국 선교에 중요한 영향을 끼쳤던 유명한 한 선교사님의 메시지를 끝으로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주께서 십자가에서 여러분과 저희의 구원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드리신 것이 참으로 사실이었다면 우리의 어떤 희생과 드림도 결코 지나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기 생명을 드리신 것이 사실이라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그 어떤 드림도 결코 지나치다 할 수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나의 입술에서 찬양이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내 안에 넘치는 기쁨으로 남을 기쁘게 하는 사람 되게 할 뿐만 아니라 내 안에 넘치는 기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마음에 예배를 드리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행복한 여정 되기를 원합니다. 직장과 학교와 부대와 가정과 삶터 어디서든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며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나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